나무 만덕고승 성계한적 산왕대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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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왕대신.
성자들아,
예.
성자들아, <laughs> 나를 찾고 날 부리고 날 청하고 날 부리니 아니 올 수 있단 말고 이골 산신 산신대가 내가 원해왔구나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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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찾아주고 불러주니 복도 주고 명도 주고 자식 성불도 내줘야지.
예.
오늘날에 각각 제자들 각각 상자들 필요 없는 이 근심, 매듭매듭 묶인 이 근심 오늘날에 이명산에 다 풀고 이명산에 다 닦고 간다 간다 나는 간다.
예. 예.
입에 타고 나는 간대.
예.
극락으로 나는 간다. 자손들아 후손들아.
이청산은 문을 열고 알도 명산 산왕대신 자 산계조정.